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좀 눈이 솔찬히 내렸습니다. 이렇게 눈이 내리는 날에는 그냥 뭐 비 오는 날도 그렇지만 그냥 뭐 먹고 그냥 퍼질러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뭐 고구마도 좀 구워 먹든지 삶아 먹든지, 밤도 구워 먹든지 삶아 먹든지, 그냥 순대 쫙 바르면서 그냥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그냥 뒹굴뒹굴 되는 게 좋습니다. 또 오늘하고 내일이면 또 이제 또 연말 다 끝나고 다음 주 월요일에서부터 또 새날이 시작되니까 또 새로운 구상을 하면서 궁시렁궁시렁 되는 이런 오늘 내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동안 마음의 병 다 털어버려야 내년도에 새로운 마음으로 또 시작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마음의 병이 왜 드는지, 왜 마음의 병을 털지 못하는지, 이 마음의 병, 젊은 놈이나 그 젊은 아새끼들의 나이 먹은 사람이 다 있어. 마음의 병이. 참 무섭습니다. 이걸 갖다 뭐 약으로 다 뭐 안 되는 거예요. 마음의 병이 왜 드는지, 무엇이 문제인지 그걸 한번 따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미움, 분노, 원망 이런 거 털어버리면 가볍잖아요. 가볍게 살아야지. 그래 안 그래요? 응. 우선 첫 번째, 세상을 나 위주로 세상을 보면 안 됩니다. 나가 아니라 너, 얘도 또 있어요. 그러니까 투게더, 우리 모두 다 함께입니다. 근데 나 위주로, 그건 고장난 벽시계야. 고장난 벽시계는 어디로 갑니까? 고물상으로 가. 고물상 가면 마지막에 어디로 가는 거야? 그냥 폐차장으로 가서 태워버려. 끝나는 거예요. 그런 인생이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갔어요? 그래서 나 위주로 세상을 보면 마음의 병이 들기 시작하고 병이 깊어집니다. 나 위주로 생각이 확실하게 고장난 똥꼬집 같이 옹고집, 이런 고집불통, 이거는 병이 더 깊어집니다. 마음의 병이 점점 깊어져요. 아시겠어요? 두 번째, 비교 욕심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이게 과다야. 뭐와? 상대방과. 이 차이가 클수록, 많으면 많을수록 이 마음의 병이 깊어지고 많아집니다. 그럼 집안 손해잖아요. 미움, 분노, 원망 이런 거 다 털어버리고 가볍게, 어깨 가볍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 번째는 사람을 객체로 봐야 됩니다. 부모 자식 간에 이건 내 자식이니까, 또 뭐 부부 간에도 이건 내 마누라니까, 내 남편이니까 해서 막 대고 내 소유물로 생각하면 천만의 말씀입니다. 법으로도 소유물이 아니에요. 동반자입니다. 동반자. 개인정보 보호가, 그 남편이라서 마누라 전화 까면 안 됩니다. 부모에서 이 아새끼들 전화 까면 안 돼요. 그게 법적으로 범법자가 돼요. 안 됩니다. 근데 내가 남편이라고 내가 마누라라고 내 남편이라고 그냥 냅다 뭐 지멋대로 하는 거야. 지멋대로. 무식한 거지. 법을 모르면 무식한 거지 뭐야. 일반 상식을 모르면 무식한 거고. 아시겠어요? 소유물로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소중한 존중해줘야 할 객체로 상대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일반 상식을 너무 모르는 거야. 알려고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일반 상식을 아는 사람으로부터 점점 소외당하는 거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우울증이 생깁니다. 또 다른 마음의 병이 생겨요. 지 잘못이잖아. 그래서 마음의 병, 소소한 것 같지만 자기에서 시작됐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기 가정교육에서부터 시작된 겁니다. 부모의 언행을 자식들이 그대로 그냥 백지에 그냥 그대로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 가정교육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어린 시절에 부모가 싸움하고 도둑질하고 뭐 했던 거 아이들 마음속에 그대로 돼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평생 갖고 갑니다. 그거를. 그래서 3살 적 버릇 80까지 간다는 게 그 얘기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 속담이 나올 때는 43세에서 53세까지가 그냥 평균 수명이었었어요. 근데 60이 되면 오죽했으면 60이 되면 환갑잔치를 해. 근데 80까지 간다? 죽을 때까지 간다는 거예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평생 학습의 소중, 가정교육의 소중함을 이 3살 적 버릇 80까지 간다라고 하는 그 속담 속에 그게 묻어 있습니다. 가정교육의 중요성이. 아시겠어요?
여섯 번째, 사람을 정확히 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옛말에 그런 게 있죠. <clears throat> 사람을 볼 때 이 신원서판이라고 신체, 그 다음에 말, 글, 판단력, 이걸 갖고 그 사람을 중용, 등용했어요. 지금은 그런 거 없이 이런 건 다 필요 없고 이것만 보잖아. 그냥 뭐 머리에 기름 좀 바르고 성형 수술 좀 하고 옷이나 좀 비싼 거 어서 빌려 입던지 뭐 입고 뭐 이런 거 좀 화장품 좀 뭐 좀 좋은 거 쓴다고 저 차 좀 뭐 번듯한 거, 껍질만 그런 거야. 이 속 대가리 속은 아주 깡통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다 보니까 뭐 3년 살아 4년 살다 보니까 어떤 사람은 신혼여행 가다가 돌아버리잖아. 그게 눈에 띄니까. 눈꺼풀이 찐 거지. 옛날에 부모들이 그런 걸 다 봤어요. 짬밥이 이게 짬밥 순으로 보이거든. 그러니까 보였던 건데 너 눈꺼풀이 꼈네, 이건 안 된다. 근데도 지멋대로 두 연놈들이 뭐 어찌고저찌고 해. 그래서 결국 헤어지잖아. 그럼 위에 있는 사람들이 뭐래? 그건 네 팔자, 네 년의 팔자고 네 팔자고 네 복이야. 네 건 거기까지야. 딱 이렇게 이해 끝나는 거야. 아시겠어요? 그래서 투게더, 모두 함께 이런 의견을 존중하고 존중받고 해야 됩니다. 똥배짱으로 이건 아니야, 뭐 내 위주로 이렇게 했다, 미친놈이야. 그렇게 인생을 살면 자꾸만 마음의 병이 깊어집니다. 근데 마음의 병이 깊어지는지조차도 몰라. 그게 병이야. 오죽했으면 know yourself. 네 자신을 알라는 거야. 에이? 그래서 공자님도 그랬어요. 네가 무식한 걸 아는 자체가 아는 거라고 했어요. <laughs> 이해갔죠? 자, 그래서 이 부모 교육은 대단히 소중합니다. 맹모 삼천지교, 한석봉 어머니, 그 다음에 신사임당, 모두가 훌륭한 어머님이었다는 겁니다. 훌륭한 어머님. 훌륭한 어머니. 뭐 맹모 삼천지교, 그냥 딱지 됐다. 한석봉, 그 다음에 신사임당. 요거 우리 5만 원짜리 거기 있는 사진이죠. 이 신사임당, 사실은 자기 개발을 평생 한 이 예술가입니다.
예술가예요. 5남 3녀를 낳았어요. 그러면 2년에 한 명씩 낳았으면 2, 8, 16, 건 20년, 16년 동안 애를 낳고 키우고 낳고 키우는. 그러면서도 자기 개발을 꾸준히 해서 예술가로서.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유명하냐? 이 자식이 <laughs> 누구예요? 이 자식이 율곡이입니다. 율곡이. 아시겠어요? 율곡이. 굉장히 엄청난 양반 아니에요. 예? 율곡이 선생님. 훌륭한 자식 키운 거 아니에요. 또 장녀. 전부 다 훌륭한 예술가입니다. 이런 부모님 밑에서 살았기 때문에 훌륭한 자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훌륭한 부모 밑에 훌륭한 자식이 있다. 그런 속담들이 있는 이유입니다. 아시겠어요? 문제의 핵심은 부모에게 있습니다. 근데 그걸 뭐 약이니 뭐 영양제니 그거 쓸데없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못 고치는 겁니다. 마음의 병을 털 수 없어요. 마음의 병을 털 수 있는 것은 이제는 평생학습과 책밖에 없어요. 왜? 가정교육, 학교교육, 그 다음에 사회교육. 물론 여기 평생교육이죠. 중요도를 따지면 이게 1번이에요. 이게 두 번째예요. 이게 세 번째예요. 가장 복은 훌륭한 부모 밑에서 배운 게 제일 좋고, 두 번째는 학교에서 훌륭한 스승 밑에서, 선생이 아니라 훌륭한 스승님을 만나는 게 복입니다. 세 번째는 훌륭한 사회 학습 주체자를 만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 스스로 책을 통해서 자기를 완성해야 돼요. 워렌 버핏이 뭐라 했어요? 책을 이기는 것은 없다. 책 속에 모든 길이 있다. 스스로 해야지. 뭘 통해서? 학교교육, 가정교육에, 이거에서 가정교육에서 못 받은 건 학교교육에서 완성하고, 학교교육에서 완성하지 못한 건 사회교육에서 완성해야 돼요. 그것이 평생학습과 책을 통해서 자기 개발하는 겁니다. 동의보감에도 그런 얘기 있다 했죠? 화의원기지적이요 심자 일신지주라고 했어요. 화의원기적, 마음을 다스리면 육체도 건강하다. 심자 일신지주, 마음이 건강하면 마음이 건강의 주인이다.
<laughs> 내가 최고라는 놈, 그런 미친놈이요. <laughs> 그런 미친놈이요. 이 세상에 지가 뭔 최고야. 개뿔도 없는 놈이. 어떤 놈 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지 자식이 무슨 황제의 피가 흐른다고. 한번 여러분들 두고 봅시다. 그 황제의 피가 흐른다고 그랬는 그 부모 자식 새끼가 어떤 황제가 되는지 한번 두고 다 지켜보세요. 한번. 그는 황제가 진짜 되는가 안 되는가. 에? 개뿔이나 아이고 문둥이 똥구멍에 마늘 파먹는 소리 좀 하지 말라고 그러세요. 한번 여러분 지켜보세요. 그 황제가 되는가. 수많은 현대인들의 다양한 질병과 질환 발생의 원인은 여기서부터 시작된 거예요. 가정교육에서부터. 아시겠어요? 가정교육에서부터 마음에 병이 들고 사랑이 가득하면 사랑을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어릴 적 부모로부터 사랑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나누고 기쁘고 기쁨을 주고 희망을 주고 그다음에 인정해주고 격려하고 칭찬하고 겸손, 이런 것들이 부모로부터 받는 거야. 그런 것들이 호주머니에 그냥 앞뒤 속 호주머니 가득 있어야 살면서 그걸 내놓지. 그 자체가 없는데 주머니 털어봐야 먼지밖에 더 나와. 그러니까 사회에서 삭막한 세상에 살아가는 거야. 그냥 불평불만이 많은 거야. 아우, 저 사람 상담해 볼 때 저 새끼 미친놈이야. 저 아주 빈털털이야. 대가리 속에 든 게 없는 거야. 그럼 싫어지는 거지 사람이. 그래서 유유상종이야. 끼리끼리고. 그래서 세상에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건강, 정신 건강과 육체 건강의 옹달샘입니다. 마르지 않는 샘물이에요. 아시겠습니까? 평생 동안. 그리고 듣기 좋은 얘기가 있습니다. 살면서. 그 얘기가 뭐냐면 따뜻한 부모 밑에서 참 곱게 자랐구나 하는 아름다운 말이 가슴에 쫙 이렇게 풍겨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을 들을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평생 학습과 책을 통해서 아, 저 사람 어른이 됐을 때 아, 이 사람 괜찮다, 아, 멋있어요 라고 하는 이야기로 그렇게 표현됩니다. 아시겠어요? 자, 질병의 시작점, 어린 시절 부모로부터 시작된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님들 정신 바짝 차리잖아요. 그죠? 지금부터라도 이런 모범을 보이는 멋있는 부모가 되면 지금 아이들이 나를 본받고 여기 따뜻한 부모 밑에서 참 곱게 자랐구나 라고 하면서 사회에서 멋있는 재목으로 성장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오늘 마음의 병에 관한 이야기 정리했습니다.
어른들부터 잘합시다. 아시겠습니까? 화이팅!